봉헌을 위한 33일간의 준비 둘째 시기 제1주 제6일 나태. 나태는 칠죄종, 그 자체가 죄이면서 동시에 사람이 자기 자신의 뜻에 따라 지은 모든 죄의 근원이 되는 7가지의 죄, 즉 교만, 인색, 음욕, 분노, 탐욕, 질투, 나태 중에 하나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를 거의 묵과해버리거나 진지하게 파악하려 하지 않고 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이웃의 구원까지도 우리에게 맡기셨지만 우리는 자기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도 너무나 게으름을 피우고 있다. 그러므로 나태함으로 인해 자신의 영성 생활에 진보가 없음은 물론이요, 다른 이의 구원에도 장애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겠다. 시작기도, 성령 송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기쁜 손님, 생기 돋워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복의 빛이시여 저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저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독서 마태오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탈렌트, 다른 사람에게는 2탈렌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1탈렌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5탈렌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5탈렌트를 더 벌었다. 2탈렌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2탈렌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1탈렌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5 탈렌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5 탈렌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5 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5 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2 탈렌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2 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2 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한 탈렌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시어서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탈렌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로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네 돈을 대금업자들에게 맡겼어야지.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에 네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그 한 탈렌트를 빼앗아 10 탈렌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십자가의 벗들에게 보내는 편지 2항. 2. 십자가의 벗들이여, 여러분은 이 세상과 싸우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힌 병사들처럼 서로 뭉쳤습니다. 전장에 나가 있는 용맹하고 충실한 병사들처럼 물러서거나 도망치지 않고 용감하고 굳센 투사로서 싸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어 서로 단결하여 용감하게 싸우십시오. 잘 조직된 병력이 적군에 비해 강하고 무서운 것보다도 세상과 지옥에 대해 더 강하고 더 무서운 정신과 마음의 일치로 단단히 단결하십시오.
악마들은 여러분들을 타락시키기 위해 뭉침으로 여러분도 악마들을 쳐부수기 위해 단결해야 합니다. 인색한 사람들은 부정한 이익을 얻고 재물을 긁어 모으기 위해 서로 힘을 모읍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십자가 안에 숨겨진 영원한 보화를 얻기 위해 여러분의 노력을 하나로 뭉치십시오. 방탕한 사람들은 쾌락을 누리기 위해 일치하지만 여러분은 고통을 참아받기 위해 일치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의 벗들이라고 불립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이름입니까? 이 이름은 태양보다 더 빛나고 하늘보다 더 높으며 왕이나 황제의 그 어떤 칭호보다도 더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화려합니다. 나는 이 이름에 완전히 매료당하고 사로잡혔음을 솔직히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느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이름이며 그리스도인의 분명한 이름입니다. 준주성범 제3권 49장 1에서 4항. 1. 주님의 말씀. 아들아, 천상으로부터 영원한 행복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는 것을 깨달아 변화의 그림자 없이 내 광명을 보려고 육체의 장막에서 나올 원의가 생기거든 네 마음을 넓혀 이 거룩한 영감을 간절한 원의로 받아라. 너를 이와 같이 돌보시고 인자로이 찾으시며 뜨겁게 격려해 주시고 네가 자기 무게로 세속것에 떨어질까 힘있게 거두어 주시는 지극히 어지신 이에게 정성껏 감사하라. 이런 원의는 네 생각으로나 네 노력으로 얻는 바가 아니고 천상 은총의 힘과 하느님이 돌보시는 데서만 얻는 것이다. 이러한 원의를 주심은 덕행에 진보하고 겸손하는 데 더 힘쓰며 장래에 할 싸움을 위하여 너를 준비하고 또한 온전한 정으로 내게 애착하며 열심을 다하여 나를 섬기는 데 애를 쓰라는 것이다. 2. 아들아, 흔히 불이 붙지만 연기 없이는 불꽃이 오르지 아니한다. 이와 같이 어떤 사람들의 원의가 하늘로 오르나 육신 욕정의 유혹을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므로 저들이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것이라도 오로지 하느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급급하게 드러낸 내 원의도 흔히 그러한 종류의 것이다. 자기의 이해를 위하여 마음이 섞인 그런 것은 깨끗하고 완전한 것이 아니다.
3. 내게 재미있고 편한 것을 구하지 말고 내 뜻에 맞고 내게 영광이 될 것을 구하라. 내가 옳게 생각한다면 내 원이나 내가 희망하는 모든 것보다도 나의 안배를 더 중히 여기고 따라야 한다. 나는 네 원도 알고 가끔 네 탄식도 들었다. 너는 벌써 하느님의 자녀들이 가지는 영광의 자유를 얻기 원하고 벌써 영원한 가정을 그리워하고 즐거움이 가득한 천상 고향을 사모하나 아직 그 때가 오지 않았다. 아직까지는 다른 때이니 즉 싸울 때이며 수고와 시험을 당할 때다. 너는 지금 지극히 높은 선을 누리고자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될 수가 없다. 내가 바로 그 지극히 높은 선이다. 하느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나를 기다려라. 4. 너는 아직 세상에서 시험을 당해야 하고 많은 일에 단련을 받아야 한다. 어떤 때에 네게 위로를 주겠지만 아주 흡족하게는 주지 않으리라. 그러니 본성에 반대되는 것을 참는 일과 행하는 일에도 굳세고 용감하라. 너는 반드시 새 사람을 입고 나서 다른 사람으로 변해야 한다. 너는 가끔 내가 싫어하는 일도 해야 하고 좋아하는 일도 그만두어야 한다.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잘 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발전이 없으리라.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잘 듣지만 내가 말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구하면 받겠으나 너는 구해도 얻지 못하리라. 묵상 전 기도. 죄에 물들미 없으신 성령의 짝이시요 예수님의 어머니시며 저의 어머니시요 주인이시며 모후이신 마리아님, 저를 온전히 당신께 드리며 또 당신을 통해 예수님께 온전히 속하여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부터 제게 영광과 힘을 간구하여 주시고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을 알고 하느님께 대한 순수한 사랑으로 저의 모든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게 하소서. 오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을 당신으로 채워주시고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을 알게 하소서. 아멘. 묵상 중에 느낀 내적인 움직임이나 깨달은 점을 노트에 기록하고 그 내용에 따라 생활에서 실천하도록 한다. 묵주기도 영광의 신비를 바치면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성숙해 나갈 수 있는 은총을 청한다. 마침 기도, 바다의 별.
바다의 별이요 하느님의 어머니시여 평생 동정이시며 하늘의 문이시여 하례하나이다. 죄인의 사슬 풀고 눈먼 이에게 빛 주시며 악을 멀리 쫓고 선을 구해주소서. 기묘하신 동정녀요 가장 양선하신 이여 저희를 죄에서 구해 착하고 조찰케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께 찬양과 그리스도께 영광과 삼위이신 성령께 같은 존경 있어지이다. 성모 호칭기도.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교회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자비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상은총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희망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깨끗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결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생 동정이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티 없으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랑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탄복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슬기로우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창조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구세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지혜로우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공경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찬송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든든한 힘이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인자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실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정의의 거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지의 옥좌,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즐거움의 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존경하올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한 사랑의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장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다윗의 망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아탑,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황금궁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계약의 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의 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샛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병자의 치유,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죄인의 피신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이주민의 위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근심하는 이의 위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자들의 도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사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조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예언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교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증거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녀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성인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에 올림을 받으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묵주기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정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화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저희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복되신 평생 동정 마리아의 전구로 이 세상의 슬픔에서 벗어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